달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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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달. 시공회사, 시공회사의 특징. 안녕하세요, 달달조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공회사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공회사는 실제로 공사를 시공하고 있는 회사로서 주로 이름은 땡땡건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대기업이 진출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시공회사는 크게 원도급과 하도급으로 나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대기업 건설사들은 대부분 종합건설 회사입니다. 전문건설이란 하도급 업체로서 대기업 아래서 일하는 하청회사로 생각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으며, 종합건설이란 여러 전문건설을 종합 관리하는 대기업이라 보시면 됩니다. 종합건설과 전문건설에 대해서는 추후 따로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공회사에 입사하게 되면 본사 근무와 현장 근무로 나뉘게 됩니다. 현장 근무는 앞에 이야기한 시공회사의 특징이 대부분 해당되는 것으로 실제로 공사를 진행해야 할 장소에서 근무하는 것이며, 본사 근무는 건설회사의 본사에 근무하는 것으로 시공회사의 여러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현장 근무, 우리가 머릿속에 생각하는 시공회사의 근무 형태로 건설 현장의 특성상 지방에 주로 위치하며 현장이 준공되면 근무지가 없어지므로 새로운 현장으로 이동하여 한 곳에 오래 정착하기 어렵습니다. 자연스럽게 계약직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시공 기술을 습득하고 자연스럽게 현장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상황의 대처법을 익히게 됩니다. 시공 기술과 상황 대처 능력의 상승에 따라 진급하고 급여가 높게 측정됩니다. 현장직은 지방 근무에 한 곳에 정착이 어렵고 정규직이 얼마 없는 단점이 있으나 경력이 쌓일수록 근무한 현장의 이력을 어필할 수 있습니다. 경력이 쌓여 현장 소장이 되어 현장을 담당하거나 직접 영업하며 현장을 꾸려나가게 됩니다. 본사 근무, 쉽게 직장인 하면 떠오르는 모습으로 시공회사에서 화이트 셔츠 근무가 가능하며 본사는 주로 도심에 있고 현장 이동이 없어 정착이 가능합니다. 정규직이 많이 있으며 시공회사에서 근무하는 단점을 보완할 수 있어 본사 근무를 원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본사직은 근무가 편하지만 야근이 많이 존재하며 누구나 할 수 있는 행정 업무를 주로 진행하여 깊이 있는 기술을 습득하기 어렵습니다. 장기간 근무 후 나만의 기술을 가지기 어려우며 누구나 본사 근무를 원하여 경쟁이 심하게 이루어집니다.
시공회사에서 본사와 현장 근무의 차이점을 종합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본사 근무는 시공회사지만 화이트 컬러처럼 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만의 업무 스킬을 발전하기 어려워 나만의 경력을 만들기 어렵습니다. 현장 근무는 지방에서 근무하여 힘들고 어렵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른 시공 스킬을 자연적으로 습득하여 경력 활용이 쉽습니다. 또한 영업 능력을 키우는 것도 현장 근무가 더 유리합니다. 어쩌다 한번 보는 본사 직원보다 매일 얼굴을 마주하는 현장 직원이 더 영업 기술의 습득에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본사에서는 관리직 이후 영업직으로 이동 시 영업에 적응이 어려운 경우가 있으나 현장에서는 계약직이 많아 자연스럽게 창업 및 자리 이동에 적응하며 살아남기가 더 쉽습니다. 하지만 현장 근무는 지방 근무 및 근무지 이동 등으로 인하여 결혼 등 워라밸을 맞추기 어려워 인력의 유출이 심하게 나타납니다. 이러한 이유로 대부분 젊은 직원은 본사에서 근무를 원하기 때문에 대기업의 경우 본사와 현장에 순환 근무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만약 시공회사를 가게 된다면 본사에 근무하는 것을 추천드리며 현장에서도 현장 소장으로 크게 성공할 수는 있지만 현장 소장이 되기까지 어렵고 고난의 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현장의 조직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